안녕하세요. 컨설팅펌 입사 준비의 대표 브랜드 이커리어입니다. 오늘은 McKinsey, BCG, Bain 컴퍼니 등 소위 엠비비라 불리는 전략 컨설팅펌 입사와 관련한 가장 기본적인 몇 가지 흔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 짤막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전략 컨설팅 취업의 난이도에 대한 부분입니다. 실제 전략 컨설팅 펌들은 일 년에 일반 학부나 석사 출신 신입으로 약 십여 명 내외의 인력을 선발합니다. 세 회사를 합쳐도 삼십여 명의 인력인데요. 이렇다 보니 입사가 어렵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반드시 서울대나 해외 학교 중에서도 하버드 등 아이비리그 출신이 아니면 안 된다는 등의 이야기는 진실이 아닙니다. 문이 좁은 것은 사실이지만 생각보다는 다양한 학교 출신의 컨설턴트들이 필드에서 활동하고 있으므로 자신의 학교 출신으로 합격 가능성이 어떠할지 궁금하다 싶은 분들은 이커리어의 무료 상담을 활용해 보세요. 두 번째, 학점과 관련된 오해와 진실입니다. 반드시 학점은 만점에 가까워야 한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사 점 삼 만점 기준에 삼 점 초중반, 사 점 영 만점 기준에 삼 점 이 갓 넘는 지원자의 합격 사례가 종종 있으며 심지어 그 미만의 학점을 가진 지원자도 경력이나 리더십 등 다른 우수한 이력이 있는 경우 서류 통과 및 합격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자격증과 관련된 오해입니다. 씨에프에이, 씨피에이 등 자격증이 있다면 입사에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이를 제외한 웬만한 자격증은 조금의 가산도 되기 어렵습니다. 지금 컨설팅펌 입사만을 위해 자격증을 새로 따볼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잠시 멈춰주세요. 네 번째, 학위나 경력에 대한 요구사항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해 학부 졸업에 풀타임 경력이 없는 지원자도 인턴이 아닌 풀타임 신입 컨설턴트로 지원하여 얼마든지 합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많은 분들이 부담을 느끼시는 영어에 대한 부분입니다. 서류 제출할 때 토플, 오픽 등 영어 점수 없어도 됩니다. 맥킨지를 제외한 컨설팅 펌들은 대부분 영어 인터뷰 자체를 실행하지도 않습니다. 영어 잘하면 도움이 되지만 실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외국계 컨설팅 펌 지원을 망설일 필요는 없습니다. 컨설팅 펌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오해들 조금이나마 풀리셨나요? 지금까지 컨설팅펌 입사 준비의 대표 브랜드 이커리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